Today 좀 범위를 넓혀서 오늘날을 뜻하기도 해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문장 앞에서 시간 배경을 설정하는 거고요. More than ever, 이게 또 문장 앞에서 배경을 설정하고 있는 부사구예요. Ever는 긴 시간선상에 시점들이 막 이렇게 찍혀 있다고 보면 되는 건데요. More than ever에 before가 생략된 개념으로 보면 과거 시점 어느 때보다 더, today more than ever, 오늘날 그 어느 때보다 더, 이렇게 문장 앞에 부사가 배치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we 주어, must는 조동사, hold on to를 하나의 구동사로 볼 수 있는데요. 고수하다, 지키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씩 좀 뜯어서 보면 hold라는 동사는 기본 뜻이 손으로 잡다, 쥐다, 팔로 안다 이런 건데요. 잡는 동작보다는 잡고 있는 상태의 느낌이 더 강해요. Hold it, 그것을 잡고 있는 그림이죠. 1차적으로는 이렇게 바로 뒤에 목적어를 붙이는 타동사로 사용이 되고요. 목적어를 떼고 hold on 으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잡고 있는 이미지에 부사 on이 붙으면요. on은 접촉의 이미지인데요. 계속 접촉되는 느낌으로 지속성이 강조되는 뉘앙스를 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hold on 하면 계속 그대로 잡고 있는 이미지로 그대로 유지하는 뉘앙스가 되어요. 그대로 있어, 기다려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문장으로 돌아가서 hold가 동사이고 on은 부사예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유지하는 뉘앙스라고 했죠. 이렇게 유지하는 이미지에 어떤 대상을 붙일 때 전치사 to로 연결을 해요. 유지하는 이미지가 가서 도달할 대상이 the solid human rights framework, 견고한 인권 framework, 견고한 인권 체계를 고수하고 유지해야 한다. To the solid human rights framework는 동사 맥락과 연결되는 부사구로 볼 수가 있겠고요. That은 접속사이면서 주어로 역할을 하고 있어요. Has been built는 동사구이고요. Over decades는 동사 맥락과 연결되는 부사구, 수십 년에 걸쳐 구축되었다. 자, 그래서 that은 접속사이면서 본인이 뒤쪽 절에서 주어 자리를 점하고 있는 거예요. 접속사 that이 뒤쪽 맥락을 꽉 묶어서 앞에 위치한 명사구 The Solid Human Rights Framework에 접속 연결시키고 있는 거죠. 명사에 결합되고 있으므로 이 절은 형용사 성격, 즉 형용사 절로 규정이 되는 거고요. 명사에 접속시키는 접속사는 달리 명칭이 있는데요. 관계사라고 해요. 여기서는 관계사 that이 앞의 명사 The Solid Human Rights Framework를 받는 대명사로 주어 자리를 점하고 있잖아요. 관계 대명사라고 하죠. 분홍색 색깔이 명사구이죠. 녹색 부분이 형용사 절이에요. 명사 플러스 형용사잖아요. 이 둘이 합쳐지면 다시 통째로는 커다란 명사 덩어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명사 덩어리가 전치사 to 뒤에 걸려 있는 것이다. 오늘날 그 어느 때보다 우리는 고수해야 하는데 고수해야 할 대상은 견고한 인권 체계이고 이 인권 체계는 수십 년 동안 구축되어 온 것이다.